네 애를 임신해서 10달 동안 맥주도 못 마시고 커피도 안 마시면서 내가 진통해서 힘들게 낳아놨더니 네 놈은 36개월간 내 쭈쭈를 아가에게 주면서 매운 것도 먹지 말고 커피도 마시지 말고 술도 마시지. 어쨌든 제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사이좋게 아가 잘 키우시라는 얘기입니다. 저희는 사이좋게 전쟁을 치르고 있어요. 근데 아침에 깨서 아가가 웃고 밤에 자기 전에 아가가 엄마 얼굴 눈을 맞추면서 웃으면서 잠이 들면 오늘 하루가 힘들었던 게 좀 많이 풀리실 거예요. 남편과 손을 꼭 잡고 총대를 혼자 매지 마시고 같이 짊어지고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. 전화 잘하겠습니다. 안녕. 뭐라고 해야 돼요?
결혼하고 애 낳고 잘 사세요.
네. Happy birthday.
<laughs> 멋있는 뭐야?
<laughs> 지금까지 여홍이네 였습니다.
지금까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.
크리스마스 지나서 올릴 거예요.